한진칼 종목번호 일팔공육사공입니다. 예. 이 종목의 지금 저항대가 일사공일육이, 일사공일육, 어? 일사공일육이. 위에는 잡아드리기가 힘드네. 예. 왜냐면 예, 지금 신고가라 예, 조금 애매해요. 예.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일일팔, 일일팔 공삼육, 일일팔 공삼육, 일일팔 공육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매수도 안 돼서 조금 애매하네. 예. 이게 시가가 밑에서 시작해서 뚫었어요. 뚫었는데 분봉상으로 봤을 때도 예, 매수 포인트를 안 줬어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. 매수 포인트 안 준 걸 매수됐다고 표현할 수는 없죠. 예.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추후에 스무스하게 흘러내린다. 여기서 매수 포인트 잡아볼 만하죠. 예. 근데 손절 좀 짧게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. 신고가 개념이 크니까. 이해되시죠? 예. 그러니까 손절은 좀 짧게 가져가되 리스크는 관리하되 예, 대응은 하시라. 예, 매수, 매수는 해야지 대응이 될 거 아니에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 하는지. 예. 매수를 해야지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. 매수는 해보되 손절은 짧게 가져가시라고요. 리스크 관리를 하시라고요. 자기 기준 대비해서 손절 조금 더 짧게, 짧게 대응하시라는 거죠. 이해되시죠? 음.